6월 10일 수요일 날씨터치Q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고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면서 6월 이맘때 더위 정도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오후 한때 전라 내륙과 경남 내륙으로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오늘도 차고 습한 동쪽 고기압의 영향은 계속되겠습니다. 종일 이 넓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중부지방은 맑고 남부지방은 구름만 가끔 지나겠는데요. 다만 오후 3시부터 6시 사이 전라 내륙과 경남 내륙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에서 20mm 정도가 예상됩니다. 소나기의 원인은 대기 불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남부 내륙 지방으로 불안정 지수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서풍과 동풍의 두 바람이 전라 내륙으로 수렴됩니다. 이 바람은 우리나라 양옆으로 고기압이 형성되면서 불어들어오는데요. 두 바람 모두 기본적으로 많은 수증기를 머금고 있고요. 여기에 동풍은 차고 서풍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 온도차로 구름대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햇볕으로 인해서 낮 기온이 오르면서 불안정이 더해져 구름대가 활성화됩니다. 때문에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도 동반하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온 분포를 보시면 25도 이상인 노란색 부분이 더 확대된 모습인데요. 서울은 27도로 어제보다 조금 오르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대기 하층의 차가운 동풍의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저온 현상은 지속되겠습니다. 오늘은 볕도 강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방의 자외선 지수가 높음 또는 매우 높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나 모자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